안녕하세요, 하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 참새 쓰러진 참새를 보고 데려왔는데,
지금 여기 반대쪽이 아파요.
네, 아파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얘가요, 저가요, 한번 내려봤더니 진짜 여기, 여기가 진짜 아픈가 봐요.
네, 일단은 데려가봐요. 저는 카메라서 들 수가 없어요.
응.
왜냐면 전 자전거까지 끌고 가야 돼서. 어, 그리고 다에, 어, 뭐야. 아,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그 참새가 얼마나 많이 컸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요. 얘 자고 있어요, 전에.
잠깐, 잠깐, 잠깐.
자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고 있어요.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자고 있습니다. 자고 있어요, 여러분들.
딸기, 저기요, 비켜주세요.
네.
카메라, 카메라. 저기요, 어디 쪽으로 가세요? 아, 진짜 여기서 그냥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카메라 들기도 힘들고 그래서 멈춰놓을게요. 네, 여러분들 카메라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재밌게 그래도 봐주세요. 오늘은 카메라가 또 힘들 수도 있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동네 촬영 중 길길 자전거 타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오토바이처럼 같이 빠르는, 네, 자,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